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대강절 두 번째 주일, 대강절을 대림절이라 말하기도 하고 강림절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대강절이라는 그 단어는 라틴어에서 온 것입니다. 라틴어 Adventus라는 그 단어에서 왔는데, 영어로는 보통 Advent라는 그런 말을 씁니다. Advent라는 이 말은 출발, 도착 뭐 그런 뜻입니다. 이 말은 원래가 로마 황제가 황제가 되면 자기 영지를 순회하면서 영지에 있는 성주들을 상견하는, 근데 영주 입장에서는 황제가 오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운 마음으로 모든 준비를 철저히 해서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 이후에 기독교 교회가 나오면서 기독교인들은 우리의 황제요, 왕은 유일하신 황제의 왕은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날을 기념을 해서 바로 이 용어, 로마 황제가 각 성에 오는 것을 기다리던 이 용어 아드벤투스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강림절을 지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강림절을 지키면서 보통 교회에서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고 또 크리스마스 크러쉬라는 것을 하는데요. 예수님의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말구유와 그것을 이렇게 배치를 하는 것을 오랫동안 해왔는데, 오늘날에는 이제 대림절 초라든지 혹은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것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한 20년쯤 전에 서울에서는요, 크리스마스 트리를 서울시청에서 만들다가 만들질 못했습니다. 트리를 만들었더니 종자연이라는 그 단체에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시청 예산으로 시공하는 것은 부당하다. 시 예산으로 어떻게 그것을 만드나 해서 당시 고건시장 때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더 이상 만들질 못했죠. 그래서 1, 2년 지나다가는 한국기독교 연합회에서 그 크리스마스 트리를 자체적으로 만들게 되었는데, 그 만들면서 조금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성탄절 트리 위에 십자가를 만들어 올렸던 것입니다. 보통 성탄절 트리 위에는 별을 올리는 것이 상징이었는데, 십자가를 올렸던 또 불교인들이 그 벌떼같이 달려들어서 기독교 교회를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십자가를 그때 달 필요는 없었을 것으로 보이고, 그 괜히 종교 간의 분쟁을 일으킬 그 필요가 없는 것이죠. 성탄의 상징은 사실은 별인 거거든요. 별. 동방박사의 별을 상징화하고 별을 따라서 아기 예수를 경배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성탄 트리 위에 십자가를 얹을 것이냐, 별을 얹을 것이냐, 기독교인들 사이에 논쟁이 많습니다. 혹시 십자가 얹었으면 그러려니 하시고 별이 있어도 그러려니 하시고 이 문제를 가지고 우리끼리 또 다툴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다만 별을 얹는 것이 좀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어떤 사람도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양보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두 번째 홍천군 기독교연합회 회장 되었더니 마침 직전에 아마 회장 때에 십자가를 얹었나 봐요. 그래서 내가 그때 또 보니까 십자가를 얹어요. 이미 시공이 다 끝나고. 그래서 내가 군수님에게 십자가보단 별이 합당하다. 다음에는 별을 얹어달라. 그래서 작년에는 또 별을 얹었는데요. 근데 그럴 때 또 원래는 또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어쨌든 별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희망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구원을 상징하는 것이고요. 우리의 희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 십자가. 뭐 그게 깊은 면에서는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걸 가지고 시비를 거니까 시비를 안 걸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시몬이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어느 날 시몬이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갔을 때 예수님의 부모가 아기를 안고 들어오는 것을 보게 되었고, 그 순간 바로 그대가 죽기 전에 주의 그리스도를 볼 것이다 하는 그 예언의 말씀과 이것이 매치가 되었죠. 그래서 바로 그 그리스도이신 아기 예수를 품에 끌어안고 하나님을 찬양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찬양의 내용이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는 그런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여기서 시몬의 그 찬양을 유심히 보면은 주재여 이제는 나를 편안하게 놓아주신도다. 모든 것을 이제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시몬이 기다리던 것은 이스라엘의 회복, 다윗의 영광스러운 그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것이지만은 이스라엘 회복하기 위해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는 여전히 하나의 희망의 싹점으로 시몬에게 나타났는데 이제 족합니다. 이제 내 모든 짐을 내려놓겠습니다 하면서 감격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위로를 기다렸던 시몬처럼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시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다려야 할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마음속에 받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은 시몬처럼 의롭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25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의로운 사람.
성경에서 의로운 사람은 누구일까요? 맨 먼저 의로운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는 사람은 노아였지만, 근데 그 이후에 보면은 의롭다 하는 깊은 뜻을 설명한 사람은, 그것을 받은 사람은 아브라함인 것 같아요. 아브라함 나이가 86세 되었을 때에 어느 날 하나님께서 너 밖으로 나오라, 텐트에서 밖으로 나왔더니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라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너희 후손들이 하늘의 무별들처럼 많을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아브라함이 예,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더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더니 하나님께서 이것을 아브라함의 의로 여기셨다. 아주 깊은 신학적인 그 출발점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 너 옳다, 너 오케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의로운 어떤 행동을 지속적으로 해서 의로워지는 것도 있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의 의로움은 바로 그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의롭다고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들은 하나님을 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롯이라는 사람은요, 아브라함의 조카인데 그가 의로운 행동을 한 것이 어딘지 아무것도 보이진 않아요. 그런데 베드로후서 2장 7절 이하에 보면은 소돔성에 있는 롯의 의로운 영혼이 상했다. 롯도 의로운 사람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롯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롯이 의로운 것은 롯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의로웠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을 해주신 것이었죠. 창세기 6장 9절에 보면 노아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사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가 어떻게 의로운 사람일까요? 노아는 하나님 말씀이 자기에게 임했을 때 모든 난관을 물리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모든 시간을 바치고 물질을 바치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미션, 방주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 마음을 다해서 순종하는 노아를 하나님께서 의롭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믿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십자가 부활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 믿는 것처럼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아브라함 나이가 86세에 대해서 자기 몸이 더 이상 생산할 능력이 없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아내인 사라는 벌써 경도가 끊어져서 출산할 수 없는 상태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불가능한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예, 제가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고백을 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옳다, 너 됐다, 너 의롭다 이렇게 인정을 해주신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도 우리 인간적인 지식과 상식으로는 거의 불가능한 것입니다. 사람이 죽었다 어떻게 살아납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났다는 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또 우리들도 때가 되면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음이라 그럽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 옳다, 너 됐다, 너 의롭다 이렇게 인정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시므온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경건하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라. 경건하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도대체 경건한 것이 무엇일까? 성경은 성경으로 푼다면 경건한 사람에 대해 성경은 고넬료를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 2절에 보면 백부장 고넬료는 경건하여, 고넬료가 경건하다 그랬어요. 경건한 이 고넬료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째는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했고 백성을 많이 구제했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다. 경건한 사람이 하는 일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드리는 것이요, 두 번째로는 많은 사람을 구제하는 것, 세 번째로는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다. 이 세 가지가 경건한 사람 표상이라는 것입니다. 경건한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전심전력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아브라함 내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나에게 번제로 드리라. 그래서 아브라함은 모리아산으로 이삭을 데려가서 번제를 드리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마지막으로 이삭을 묶어서 제단 위에 올리고 칼로서 찔러 이 이삭을 죽여서 하나님께 바치려 했을 때 하나님께 다급하게 부르시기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 아들 이삭에게 손을 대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추가로 하신 말씀이 네가 네 독자 이삭까지도 아끼지 않은 것을 보고 네가 참으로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아브라함이 그 시험에 합격한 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건데 네가 나를 경외하는 사람이다. 어떻게 해서 경외하는 사람에서 인정을 받았습니까? 자기의 생명보다 더 사랑하는 아들까지라도 하나님께 요구하시면 기꺼이 바쳤을 때 하나님께 네가 참으로 나를 경외하는구나. 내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내 자신의 생명보다 더 아끼는 아들의 생명까지도 나에게 주려 했으니 네가 참으로 나를 섬기는 줄, 참으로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은 따지고 보면 매 순간 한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목숨을 거는 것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가 많은 어려움 무릅쓰고 예배를 드리지 않겠습니까? 혹 교회에서 잘못해서 무슨 코로나 발생을 한다 할지라도 교회에서 발생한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 어디에서 옮아와서 예배 참석한 것이었죠. 근데 그게 지나치게 말이 많아서 교회가 정말 가시방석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은 아주 귀하게 여기게 되고 때로는 생명을 걸고 예배를 드려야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공산주의 국가에서 예배 한번 드리고 목숨 잃는 순교하는 사람들도 수두룩하고, 저 버마에서 내가 신학교 동기가 목회하는 그곳에 이야기 들으니까 어느 날 예배 드리러 갔더니 그 아버지가 도끼로 자기 아들의 허벅지를 찍어서 불구를 만들었다 그러더라고요. 예배 한번 드리면서 얼마나 큰 희생과 대가를 요구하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내 목숨을 다해서 예배를 드린다. 마음을 다해 예배를 드린다. 하나님께 요구하신 무엇이든지 내가 아멘이다 하는 그런 각오로 예배 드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경건한 고넬료는 어려운 사람을 구제하는 생활을 열심히 했습니다. 구제하는 일을 열심히 했어요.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구제하는 것을 경건하다고 말해요. 야고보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서 돌아보는 것이다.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경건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것, 그것은 그냥 우리가 가위로 취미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모든 인격을 걸고 항상 꾸준히 해야 될, 그것이 바로 경건한 일이라는 것이죠. 경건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요구하시면 경건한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경건한 신앙생활 했던 고넬료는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기도 생활을 등한하지 않으면 기도를 쉬지 말고 기도를 계속하시게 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멈추지 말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때 언제 어디서나 항상 기도하시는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사람은 경건한 사람이요, 기도를 통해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더불어서 경건하여 항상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서 예배하시고 또 최선을 다해서 구제하는 일도 앞장서시고 또 기도하는 일에도 열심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경건하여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시므온은 성령이 그 위에 계시는 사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므온은 어느 날 기도 중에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시므온을 설명하면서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이 말씀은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시므온처럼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 성령이 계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어떻게 성령과 함께합니까? 어떻게 내 마음속에 성령이 계실 수가 있습니까? 기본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을 해야 내 마음속에 성령이 계시는 것이죠. 내 마음 주님을 영접할 때 그 주님을 우리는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내 친구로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으로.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실 때, 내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할 때 성령께서 내 마음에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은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한다는 것은 생각보다 좀 어렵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내 생명도 주님의 것이라는 것이고, 내 물질도 주님의 것이라는 것이고, 내 돈도 주님의 것이라는 거고, 내 시간도 주님의 것이라는 것이니까 이렇게 산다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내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라 그렇게 고백하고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지 못한 사람을 성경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말씀하시죠. 어떤 부자가 밭에서 많은 소출을 얻게 돼서 이 곡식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내가 어떻게 할까 하고 혼자 궁리하다가 옳지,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지어 거기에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쌓아두리라. 이렇게 생각하면서 또 그 영혼에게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이 많이 쌓여 있으니 이제 편히 쉬면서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에 그대의 영혼을 도로 찾아가면 네가 지금까지 쌓아둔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하시면 예수님께서 이 어리석은 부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부자는 자기 생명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몰랐고 그 자신의 모든 재산의 주인이 누구인지 몰랐기 때문에 우리 주님으로부터 이 어리석은 사람아 라는 평가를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들, 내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이다. 주님을 여러분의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주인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고 더 많은 것을 맡겨주실 뿐이지 우리의 것을 빼앗아가는 나쁜 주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주인에게 생명도 맡기시고 아들, 딸들도 맡기시고 여러분 건강도 맡기시고 그 주인에게 사업도 맡기시고 직장도 맡기시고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성령이 함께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은 말씀을 들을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기도 하고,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들은 기도할 때 성령을 받고 능력을 받기도 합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병에서 고침을 받게 하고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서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기도 하고 또 어떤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알려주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지각이 우리를 지배해서 우리가 꿈꾸는 것, 바라고 소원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신학교 3학년 때에 어떤 교회 교육전도사로 초빙을 받아갔습니다. 그 교회 초빙 받아갔는데 유초등부도 담당하고 중고등부도 담당하고 청년부도 담당했는데 그 당시에는 어디에서 초빙을 가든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유초등부도 100명, 중고등부도 100명, 청년부도 몇십 명 되고 그래서 일하는 데 전혀 불편하지 않았죠. 유초등부 부장 선생님이 있었는데 나이가 35쯤 되는 거는 35쯤 되는 저보다 한 서너 살 많은 그런 분이 유초등부 부장을 하셨는데 굉장히 열심히 있었습니다. 여자분이었는데 굉장히 열심히 있었어요. 새벽기도마다 항상 오셔서 기도하고 새벽기도뿐만 아니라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교회 일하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어떤 항상 교회에서 사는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분이었습니다. 내가 이제 그 때가 돼서 그 교회를 사임하고 한참 있다가 나중에 제가 개척교회를 하게 됐는데요. 개척교회를 할 때에 이분하고 연락이 돼서 우리 교회 오시면서 그때 개척교회 때 와서 하는 이야기가 자기 신학을 공부했는데 지난 몇 년 동안 신학을 공부했는데 이 교회 전도사님으로 써주면 안 되겠냐고, 무임으로 해도 좋다고, 저는 전도사가 되고 싶다고. 그래서 그렇게 하시자고. 그렇게 해서 그 교회 전도사님으로 이제 초빙을 했는데 같이 이제 집사람하고 셋이서 전도하러 많이 다녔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인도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 전도사님이 이제 후에는 그 교회를 사임하고 서울에 있는 유명한 광림교회 전도사님을 했습니다. 광림교회 전도사님을 몇 년 하는 중에 이제 그 교회도 사임을 하면서 어떤 꿈이 하나 생겼는데 내가 기도원을 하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이 생겼어요. 그래서 전도사님 기도원을 하고 싶어서 하나님 나에게 기도원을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달라고 계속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근데 어느 날 밤에 꿈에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내가 기도원을 하고 싶다니까 어디 가서 기도원을 해라 하고 그 장소를 알려주셨어요. 어디 가서 어디로 가고 어디 가서 어디로 가고 전부 알려주셨는데 보통 잠에서 그 꿈을 꾸고 나면 잠이 깨면 아무것도 기억이 잘 안 나죠. 들었을 때는 선명하게 다 기억나는데 나중에 다 잊어버린다 이 말이야. 근데 잠에서 깨어나고서도 어딘지를 다 알았어요. 집에서 나와서 전철을 타고 어디 가서 청량리 가서 춘천가는 열차를 타고 강촌에서 내려서 거기서 무슨 버스를 타고 추곡리에 내려서 거기로 산길로 그냥 2km쯤 올라가는 그 길까지도 머릿속에 선명히 남아있어요. 그곳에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곳이라고 생각되는 그곳에 가봤더니 절이 하나 있었죠. 절이 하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절에 사람들이 있는가 하고 보니까 사람은 없는 절이었어요. 사람이 없는 절. 그래서 동네에 내려가서 저 절에 사람이 없는데 저 절은 주인은 누구냐 물어보니까 절이 너무나 부흥을 해서 다른 데로 큰 데로 옮겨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 절 주인은 저 산 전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절도 그 사람 소유인데 그 사람은 서울 서초동에 영창 피아노 대리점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창 피아노 대리점 서울 서초동에 가서 결국 만나보게 되는데 낯선 여자분이 그 어떤 사람을 이제 대리점 사장을 만나게 된 거죠. 만나서 이만에만해서 이렇게 되고 계속 기도를 하려고 갔더니 저리 우쭈 이야기를 쭉 했더니 영창 피아노 대리점 사장이요. 교회 장로님이었어요. 저 사람 이야기를 듣더니 너무나 좋아서 할렐루야 마음대로 하세요. 그냥 절을 기도로 쓰세요 그러더래요. 예, 생각해 보니까 그 장로님이요. 그 산을 샀는데 제가 그 산에 여러 번 가봐서 알지만 그 장로님이 그 가족 묘지를 조성을 했어요. 아주 잔디밭을 꾸미고 그 묘지 옆으로는 수많은 아름다운 이 꽃나무들을 심어두고, 예, 목련이라든지 온갖 꽃들이 많이 있더라. 심어놓고 그렇게 자기 가족 묘지를 하려고 산 건데, 근데 절이 있었어요. 나가라 그럴 수도 없고 그랬는데 어느 날 보니까 절이 나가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여자분이 와서 내가 거기에 기도를 하고 싶다 하고 전도사님이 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장로님이 얼마나 좋았겠어요. 자기가 산 산에 절이 있어 기분이 상당히 찜찜했는데 누구 와서 그 산에서 기도원을 한다 그러니까 너무나 좋다고 할렐루야 그러면서 하시라고 돈 한 푼 안 드리고 그 절을 좀 개조를 해서 기도원을 만들었던 것이죠. 어느 날 그 기도원에서 창립 예배를 드린다고 저들 오라 그래서 갔더니 보니까 뭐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기도원 장소가 있고 또 전망이 얼마나 좋은지 너무나 좋은 틀을 잘 잡았어. 그곳에서 우리하고 집사람하고 저하고 기도원에 좀 갈 일이 있으면 그곳에 자주 다녔습니다. 생각해 보면은 그 전도사님은 돈 한 푼 없이 하나님께 기도원 하겠다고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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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는 중에 어떤 일이 났을까요? 그 절이 부흥돼가지고 그 절 주지가 다른 데 이사를 가버렸어. 하나님께서 이 전도사님께 그 절을 기도로 만드시려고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꿈속에 누가 나타나서 어디로 어디로 가라 하고 지시를 받고 갔더니 그게 절이 빈절이 있었고 그래 됐나.
그 전도사님 간증할 때 제일 재미있었던 게요, 밤에 나타나서 꿈에 나타나서 어디로 안내해 주라는 사람이 저였대. 제가 천사 역할을 했나 봐요. 내가 나타나서 이리 가고 저리 가고 뭐 하라 그래서 갔더니 거기에 절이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면은 능치 못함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한 생각을 가지고 선한 일을 도모할 때 하나님께서는 끝없이 우리의 편이 되어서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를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함께 해주시면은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